아, 하나님, 오늘 이 말씀 주셔서 저희가 큐티를 통해 저희 삶에 적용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고 지혜로운 사람, 칭찬받는 사람이 되어서 언제나 기쁨을 가지고 배려하고 나 자신의 이익 말고 남을 도와줄 수 있게 도와주시고 이웃사랑할게 도와주세요.
하나님, 저희가 세상 가치관에 물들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게 해주세요.
하나님, 제가 규례와 법도를 지킬 수 있게 도와주세요.
하나님, 오늘도 말씀으로 깨달음을 얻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하나님, 오늘도 이렇게 큐티하게 해주시면 감사합니다. 오늘 이 큐티하고 나서 이 말씀을 <clears throat> 삶에 적용하게 해주세요.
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우리가 하나님의 법도와 규례를 듣고 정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거듭남을 얻을 수 있게 도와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
아멘.
아멘.